펜타킬.
안녕하세요. 펜타킬 귀요미 이인환입니다. <laughs> 오늘 몰카 할 거예요.
맞아.
어...
피범이가 똥 싸러 갔어요, 그죠?
아니 뭐 회의만 나오면 맨날 똥 싸러 가니까 지금 똥 싸러 간 사이에 저희가 몰카를 시작할 겁니다, 여러분. 지금 똥을 엄청 싸고 있을 것 같은데.
가라. 돌았다. 야. 야. 야! 미친 새끼야! 돌았나! 불난다, 불난다! 야, 씨, 찍지 마라, 미친 새끼야. 야, 씨, 돌았나? 야, 찍지 마, 씨발, 찍지 마라, 야, 찍지 마라. 찍지 마라, 찍지 마라, 야, 진짜 아니다. 돌아, 야, 하지 마라. 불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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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난다. 야, 씨, 불난다. 아, 씨발, 돌았나, 씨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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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, 야, 불, 야, 불난다.
똥 좀 그만 내 회의만 하고 똥 싸러.
아, 야, 하지 마라. 적당히, 적당히 해. 야, 돌았나, 씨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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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, 야, 하지 마라. 야, 씨발, 저건 심하지. 야, 야, 돌았나, 이 씨발. 돌았나, 야, 씨. 돌았나, 야, 씨, 야, 방금, 야, 돌았, 야.